대한민국의 부상은 제국시대의 종말과 문화제국 시대를 알리는 신호이다.
노아 스미스는 경제평론가로서 잠들지 않을 것 같다.
최고의 미국 정책 하위 스택 중 하나, 증거 기반, 사려 깊은 정보를 제공한다.
세계 정세와 경제를 보는 노아 스미스 박사에 대한 세계 경제 거물들의 평가를 보면 노아 스미스 박사의 안목과 식견이 얼마나 대단한지와 그의 말에 힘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는 왜 하필 지금 현재 국제사회에서 제국의 시대가 저물고 문화제국의 시대가 왔다는 것을 한국의 세계적인 부상을 보고 판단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의 기사인 What Make a Culture Superpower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는 많은 문화상품을 수출하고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마인드 쉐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인드 쉐어는 소비자들이 특정 기술, 제품에 대해 공유하고 있는 생각으로 미국은 자유와 하이 테크놀로지, 영국은 산업화와 귀족문화, 일본은 애니메이션과 장인정신, 프랑스는 예술과 자유를 바탕으로 자신들의 문화 파워를 키워왔고 그것을 세계 시장에서 판매하면서 국가 이미지, 브랜드 파워를 성장시켜 왔습니다. 그런데 이들 국가들이 문화 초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국으로 성장하고 제국을 운영했던 경험이 있다는 것이죠. 이들 국가는 세계대전을 통해 여러 나라들을 식민 지배했고 식민지에 자신들의 문화를 주입시켰고 이로 인해 땅 따먹기 식민지 전쟁 시대가 지났어도 여전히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 파워를 행사할 수 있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는 물론 세계 여러 사람들이 국가의 문화 파워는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한 힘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미국의 해외 미군 기지와 영국 연방, 프랑스 자치령 영토 등을 예시로 보면 사람들은 제국은 없어졌지만 이들 국가에는 실제로 제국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정도로 개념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국가의 국제적 문화적 매력이 어떤 의미에서는 강대국이거나 강대국이었다는 의미와 연결되어 있다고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할리우드나 영국 판타지 소설, 일본 만화나 프랑스 향수를 소비하는 많은 국가들이 실은 그들의 식민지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한국은 이들 국가와는 달랐습니다. 한국은 항상 고래 사이의 새우라고 표현될 정도로 큰 국가에 둘러싸인 작은 국가였고 식민 지배는 물론 오히려 식민 지배를 받은 국가였으며 강력한 군사, 문명 목록에 포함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K-팝, K-드라마, K-뷰티, K-everything을 사랑합니다. 이것은 많은 국가가 달성하지 못한 업적으로 일부 국가만 이를 달성했는데요. 예를 들면 이탈리아는 식민지를 운영했던 제국으로 글로벌 패션 산업의 선두주자이지만 2차 대전 패전으로 식민제국으로서 그 이름을 들을 자격이 거의 없었고, 자메이카는 음악계에서 매우 영향력이 있는 뮤지션과 음악을 탄생시켰으며, 인도 역시 발리우드에서 만든 영화를 개발도상국에 수출하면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것은 문화적 매력은 제국의 기량에서 나온다는 이론이 틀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2차 대전 이후 여전히 정복전쟁이 발생하지만 과거와 달리 드물게 발생하고 국제사회로부터 눈살을 찌푸리게 하며 수십 년 동안 새로운 제국이 만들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노아 박사는 한국의 매력이 세계가 마침내 덜 군사적이고 민족주의적인 곳이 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 박사는 정부가 문화를 팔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며 설명했습니다. 일본은 문화 초강대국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일본의 만화, 비디오 게임, 패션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으며 세계에서 가장 창의적이며 독창적인 일본의 창작자들은 일본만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결과물을 내놓았고 서브컬처 문화를 꽃피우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가 10년 전 실행한 쿨 재팬 전략은 결과적으로 일본의 광고 대행사 덴츠에 돈을 쏟아부은 것에 그치는 실패로 끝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한 나라가 자신의 문화를 팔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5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자신감을 가져라. 2015년 일본 출판사 코단샤의 임원을 인터뷰하러 갔을 때 일본 임원은 미국인들이 아시아인 묘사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회사가 더 많은 해외 판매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오징어 게임, 기생충의 성공은 그 명제가 매우 잘못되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미국 외의 지역에서 낭만적인 K-드라마의 성공은 일본 임원의 명제가 틀렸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해냈죠. 두 번째, 기업이 되어라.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사랑하지만 그것을 수익화하기 위해서는 음반사가 필요합니다. K-팝의 성공은 스타의 자질과 가능성을 가진 아이들을 기업이라는 체계적인 시스템에서 키워내 상품화했습니다. 개인의 능력이 출중하더라도 시장에서 상품으로 판매하고 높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기업의 시스템을 통해 시장에 대비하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 해외 소비자를 위한 제품을 분류하라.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한국 제품을 외국인이라고 무조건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외국인은 좋아하지만 한국인이 싫어하는 한국 제품도 있기 마련이죠. 일본의 J-팝이 한창 인기를 끌 무렵 미국과 유럽 시장에 진출하여 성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일본만의 스타일과 음악이 유럽과 미국 소비자들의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해외 소비자들의 니즈를 분석하지 않고 일본만의 스타일을 고수하며 일본만의 개성과 매력을 외국인이 못 알아본다고 정신 승리하는 데에만 그쳤습니다. 하지만 K-팝은 세계 각국의 작곡가와 협업을 하고 해외 시장의 니즈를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맞춤형 스타를 육성해 냈습니다. 그 결과 미국의 감성에 더 안성맞춤인 블랙핑크와 일본 관객에게 더 어필하는 트와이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번째, 자신의 강점을 살려라. 일본의 음악은 K-팝처럼 인기를 끌지 못했고 한국의 게임은 일본 게임처럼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게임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한국 문화는 아직 멀었다며 K-팝과 K-미디어의 성공을 폄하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은 한국의 K-팝과 K-미디어 콘텐츠를 보고 일본의 콘텐츠를 폄하하고 있죠. 노아 스미스 박사는 문화적 초강대국이 모든 시장을 지배할 필요가 없으며 외국인이 어떤 문화 상품에 관심이 있는지 파악하라 말합니다. 다섯 번째, 관광을 이용하라. 한국이 경제성장을 폭발적으로 일으킬 때가 1970년에서 80년대입니다. 이 당시 한국은 유럽, 미국, 일본을 모방하면서 성장했죠. 그리고 한국의 문화적 매력이 수익화될 수 있는 대표적인 예시라 하는데요. 한국은 전자제품, 자동차 등 제조업을 통해 해외에 한국이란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그 바탕으로 세계와 교류하면서 한국의 문화와 매력을 알리는 콘텐츠 역시 함께 해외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문화를 접한 외국인들은 한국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한국으로 관광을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관광 달러를 성공적으로 획득하기 시작했죠. 노아 스미스 박사는 문화 제품으로 세계를 침략한 다음 세계를 초대하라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사람들은 한국 드라마와 음악, 화장품을 사랑합니다. 이것은 제국의 시대가 끝나고 문화 제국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